AI 디지털 교과서 선정 안내. 고등학교 정보. 금성출판사. 저자 김영일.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 이문고등학교 정보교사 황유리입니다. 저와 함께 고등학교 정보 금성출판사 AI 디지털 교과서를 살펴보실까요? 삼 단원 알고리즘과 프로그래밍의 다차원 데이터 구조를 실습으로 컴퓨팅 사고력을 높이고 학생별 맞춤형 수업이 가능하도록 수업을 설계해 보았습니다. 수업 전에 학습 자료를 편집하여 학급 상황에 맞게 수정, 보완을 합니다. 재구성이 완료되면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수업 중 인솔 기능을 활용하면 학생들의 수업 중 이탈을 방지하고 학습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보드 활동을 통해 수업 참여에 소극적인 학생들도 적극적으로 의견을 개진할 수 있으며 모드원들과 상호작용을 적극적으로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사전에 교사가 제공한 자료를 토대로 에이아이가 자동 생성한 퀴즈를 학생들에게 제공하고 교사는 기상캐스터 화면을 통해 실시간으로 학생의 수업 참여도와 진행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교사는 활동별 대시보드로 활동에 대한 학생들의 진행 과정과 제출 여부 등을 실시간으로 파악하여 피드백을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기존 수업에서 겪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파이썬 활동 등에서 AI 튜터가 학생의 답변 상태를 기반으로 한 힌트와 피드백을 실시간으로 제공하여 자기 주도적 학습에 도움을 줍니다. 수업 자료 중요 내용의 특수 및 다문화 학생들을 위해 대체 텍스트를 제공하고 동영상에서 다국어 자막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흥미로운 실습과 파이썬 활동을 통해 직접 코드를 작성하고 실행해 보며 수업의 몰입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자기 평가를 통해 이번 수업에서 학습한 내용을 잘 이해했는지 스스로 점검할 수 있습니다. 대단원 마무리 평가 퀴즈를 통해 삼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종합적으로 복습하고 학생은 공부방 도전하기에서 오 단 문제를 마칠 때까지 다시 풀어볼 수 있습니다. 문제풀이로 진단된 학습 수준에 따라 갈림길에서 수준별 맞춤형 콘텐츠를 제공해 줍니다. 맞춤형 콘텐츠는 동영상 또는 이론학습, 사고력 증진을 위한 활동지, 파이썬 실습을 통한 심화 문제 풀이까지 다양하게 제공됩니다. 학생 성장을 지원하기 위한 달성보드로 자신의 목표를 설정하고 수정할 수 있는데요. 수업 시간에 제공되는 마무리 퀴즈를 풀며 포인트를 채워나가게 됩니다. 학생이 획득한 배지가 설정 목표 이상일 경우 해당 개념을 달성한 것으로 판단합니다.
선생님은 교실 요약에서 반 학생들의 평균 학습 시간, 평균 게시글 수와 파이썬 학습 분석, 대시보드에서 구성원별로 파이썬 활동에 관한 분석 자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생의 AI 분석톡에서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학생의 학습 데이터를 기반으로 현재 상태를 분석해 줍니다. 저는 AI 디지털 교과서를 이렇게 사용해 볼 계획인데요. 선생님 학교의 교육 환경과 맥락에 맞는 AI 디지털 교과서를 선정하시길 바랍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한 창의적인 맞춤형 수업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